안녕하세요. 방구석 판사입니다. 나는솔로 15기 4주차 짧은 리뷰입니다. 화살표를 좀 줄였습니다. 긴가민가한 것들도 다 표시했었더니 제 생각이 많이 담긴 것과 그냥 찍은 화살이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아 앞으로는 영상에서 확실히 제시한 내용과 제 생각이 많이 담긴 화살표 위주로 그리려고 합니다. 영수입니다. 혼자 나이가 많아서 기수 잘못 만난 피해자 같아요. 40대 이상 모임이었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충분은 아니고 어느 정도는 경쟁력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사람 좋은 느낌은 나잖아요. 영수 같은 외모가 취향을 좀 탑니다. 제가 듣기론 아빠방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호빠 같은 곳인데 아빠 같은 느낌의 남자 도우미가 나오는 그런 곳이 있다더라고요. 젊은 여성들이 가는 곳이라고 하는데 거기선 영수가 아빠방 에이스죠. 농담입니다. 다음 영호 델롬델이라고 랜덤 데이트 뽑은 것도 다른 사람에 비해 제일 좋은 것을 뽑았네요. 턱시도 입는 게 다른 데이트에 비해 좋았잖아요. 다음 영식은 현숙에 다시 관심을 보이네요. 신념은 못 참지. 광수는 영숙이를 아직 완전 포기 안 한 느낌이죠. 제대로 데이트 못 해본 아쉬움이 크게 자리 잡고 있네요. 상철이는 어깨가 상당히 넓네요. 넓네요. 저러면 <laughs> 옷을 한두 치수 더 큰 치수를 입어야 해서 옷태도 안 나고 기장도 이상해지지요. 순자에게 까이고 영자의 매력에 빠져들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설마 순자를 포기 못하는 건 아니겠죠? 영숙이는 영호에게 깔고 다시 영철에게 복귀하지 않을까요? 빨리 다음 기수가 나와서 잊혀지길 기도합시다. 그냥 영식이 따라 교회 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정숙이는 예고편에서 엄청난 승부욕을 보여주던데요. 영호를 향한 마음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지요. 순자는 못하네요. 순자는 부잣집 딸 같은 느낌이네요. 그런데 광수를 까고 영수를 다시 만나는 게 이 상황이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네요. 광수를 까고 영수를 만난다고? 그래서 저는 영수랑은 잘 안 되리라고 봅니다. 순자는 살짝 눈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서요. 영자는 광수에게 직진 중인데 어떻게 될까요?
옥순은 나이 많은 영수, 영철이를 사모하고요. 이전 영상에서 말했기에 넘어가고요. <coughs> 현숙도 지난 영상에서 많이 다뤘으니 패스하고요. 제작진의 불편한 데이트가 시도는 좋았는데요. 조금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미리 누구 뽑을지 인터뷰하니까 만약 서로 호감이 있는 상대끼리 걸리면 시련을 주는 데이트를 시켜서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게 하고, 호감이 없는 상대끼리 걸리면 더 사이가 좋아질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예를 들어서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발생할 수 있는 데이트 같은 걸로 사랑 호르몬을 분비시켜 봅시다. 제작진을 욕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요. 한마디 거들자면 지금 제작진이 현숙이의 신념을 꺾고 강제로 촬영을 한 상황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욕하는 건 거의 강제로 촬영했다는 식의 수준으로 욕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설득은 있었겠죠. 그러나 현숙이의 신념을 존중해서 촬영을 안 했잖아요. 팩트는 현숙이가 이긴 건데 왜 제작진을 욕해요? 출연자를 왜 더 세심히 챙기지 못했냐, 이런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지금 여러분이 이 정도로 욕할 일일까요? 영상에서 제작진은 제작진의 입장과 현숙의 인터뷰 별도로 내보내면서 양쪽 입장을 다 잘 전달했다고 저는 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